근데 다른 사람들은 바람둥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아저씨 바람둥이 아니다 그런다? 불쌍해. 뭐가 없어서 입을 거 없고 가난하고 불쌍해서 그런 게 아니고 마음이가 외롭고 불쌍해. 불쌍한 사람이야. 안녕하세요. 성남의 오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요즘 사람들이 많이 알고 싶은 거를 주제로 좀 찾아왔어요. 네.
네네.
<laughs> 사주나 관상으로 바람둥이를 테스트할 수 있는지.
바람둥이.
예.
바람둥이는 진짜 고치기 힘이 들어요. 습관적으로 나오고 버릇이야, 버릇.
요새 이제 바람둥이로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한 사람의 사주와 관상을 제가 갖고 왔어요. 한번 보시고 한번 알려주세요.
네.
박찬열이네.
사진 좀 볼 수 있어요.
음.
음. 여기 이 삼촌은 얘기해 줄 게 많아. 불쌍해. 뭐가 없어서 입을 거 없고 가난하고 불쌍해서 그런 게 아니고 마음이가 외롭고 불쌍해. 불쌍한 사람이야. 이렇게 얼굴 보면은 기공자 같고 어디서 다 대접받고 그랬을 것 같은데 눈치도 많이 보고 힘들었다고 그래. 근데 여기 삼촌이야 올해 구설수가 들었어.
음.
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총 맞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바람둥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아저씨 바람둥이 아니다 그런다?
어, 누, 누구세요?
선녀.
아니요.
응, 근데 선녀인데 애기 선녀야.
예.
큰 선녀 아니야.
이 남자 연예인한테 여자들이 다 뭐 얘 바람둥이였다, 나는 속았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아니에요?
사귄 거는 맞아. 그리고 이 여자 저 여자 이렇게 만난 거는 잘못한 거지. 그거는, 그거는 바람둥이 맞지. 근데 이 아빠만 놓고, 놓고 봤을 때는 몰라, 불쌍하다고 그래. 불쌍하다고 그러고 어, 막 이렇게 여자들도 가서 이 아빠를 막 쓰다듬어 주고 싶고 불쌍하다고 이렇게 막 다가간 것 같아. 거기 언니 아들이 엄마가 새끼, 새끼 이렇게 해듯이 삼촌이야 그렇게 했다고 그래. 그런데 부모가 자식 이렇게 해서 말 안 들으면, 내 말 안 들으면 속상하잖아. 그런 식으로 그래서 화난 것 같아.
그럼 이 사람은 뭐 바람둥이가 아닐 수도 있, 아닐 수도 있는데 뭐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불안해하고 막 그러잖아요.
응. 응. 근데 남자들이 오는 사람 맞고 가는 사람 어? 자꾸 그렇게 했냐? 어? 여기 아빠도 그런 거야.
아, 오는 여자는 안 맞는 거다.
응.
그 일반적으로 바람둥이 사주 이런 게 있- 바람둥이는 이런 사주가 있어요?
위에 할아버지, 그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했으면은 씨가 물려져 내려가가지고 거기 아저씨 아들도 그렇게 하는 거지.
그럼 바람둥이는 타고나는 거네요?
하고 나는 것도 있는데 지가 그걸 또 개발을 하잖아. 또 요즘에는 이렇게 핸드폰도 하고 컴퓨터도 치고 이렇게 하잖아. 여기 사람도 만나고 저기 사람도 만나고 그렇게 하는 거지. 이제 연예인에 관해서는 옛날 연예인들이나 좀 알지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보니까는 조용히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좀 커진 것 같아. 이제 이 사람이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최고 힘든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. 내년까지도 이게 이어지면서 구설이 계속 돌 것 같아. 힘들 것 같아. 되게 힘들겠다. 외롭고. 그게 더 걱정돼. 바람둥이인 걸 떠나서 그게 더 걱정돼.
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내 남자친구, 내 여자친구가 바람기가 있을까? 바람둥이일까? 이거는 그런 거를 좀 알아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음.
이게 보통 속설으로 얘기,
이거는 좀 나만 보는 <laughs> 그거 있는 건데, 저는 귀를 좀 봐요. 옛날에 이제 어른들이 한 말은 이제 뭐 입술이 거무틱틱하다. 그러면 이제 새끼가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어 밝힌다. 또 여기 이제 귀를 보잖아. 그럼 여기가 여기 밑에가 유달리 큰 사람들이 있어. 그러면은 이 사람도 끼가 있다고 볼 수 있어.
음, 이제 속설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을 제가 추려봤어요.
음,
눈썹에서 눈 사이 거리가 먼 경우, 웃을 때 여기 눈가에 잔주름, 그리고 눈물점, 속설로 얘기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이런 것들이 어- 맞나요?
음. 그거는 이제 관상학적으로 내려온 거기 때문에 맞다고 생각해.
음.
근데 다 그렇진 않다는 거지.
바람둥이 사주 관상은 그 조상 때부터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.
네.
그렇게 내려온 사람들은 그 끼를 숨길 수 없을까요?
발동이나 자기가 주체가 안 돼. 자기도 모르는 새에 그걸 하고 있어.
음.
의심 갈 만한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다니까.
만약 그런 사람을 이렇게 데리고 앉혀서 이거를 좀 눌러주는 부적을 써주세요.
음,
내지는 뭐 굿을 해주세요 하면은 뭐 방법이 있는 건가요?
음. 있죠.
뭐가 있어요?
왜? 조상에서 발동이 난 거잖아. 조상님들을 달래야지 거기서 그 바람이 걷어지고 올바른 수호신이 내려서 어, 이 사람을 마음을 안정시켜주고, 이게 마음의 불안증에서도 오는 거거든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죠.
음. 바람엔 약이 없어요. 버릇이고 습관이고. 그런데 그거를 상대방이 그랬다고 그냥 발 동동 구르고 그러고 있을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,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해결을 해서 잘 살아가야 되잖아요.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.